입니다. 수근관 증후군인데요. 지금 여기서 트러블이 생긴 걸 얘기하는데, 여기서 생긴 원인이 이제 이쪽 굵은 쪽에 너무 많이 여기가 타이트해져서 생겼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물론 이제 반대쪽에서도 마찬가지지만 일단은 이제 손바닥을 지배하는 근육들이 다 이쪽 내측 상과에서 시작이 되기 때문에 내측 상과를 먼저 풀어야 되는 건 당연합니다. 손목은 단순하게 보이지만 굉장히 복잡한 구조로 되어 있고요. 뼈도 여덟 개나 있습니다. 거기에 맞춰서 인대나 관절의 형태도 굉장히 복잡합니다. 자, 여기다가 상완을 고정시키고요. 전완서부터 이렇게 밀어 나가든가 아니면은 이렇게 그 전완을 사용해도 됩니다. 그러나 이제 이렇게 상완을 고정시키게 되면 손목을, 손목에 부하를 줄 때 약간 이렇게 뭐랄까 유동성이 좀 생겨요. 얘는 이쪽으로 미는 힘과 바깥으로 미는 힘이 여기서 이제 이렇게 에, 그 충돌이 일어나겠죠. 그래서 조금 더 이렇게 마사지하는데 부담이 덜합니다. 에, 시술자가 굉장히 등치가 크고 시술자가 작을 경우는 이렇게 앉아서 전완으로 하셔도 됩니다. 물론 시작은 여기서부터 이렇게 해 주셔야 되겠죠. 이렇게 해서 하는데 손목에 포커스를 맞춘다. 이렇게 되면 이제 이와 같이 여기다가 락을 채우고 약간 유동성 있게 해주시면 됩니다. 여기 보면 약간 이렇게, 이렇게 근구가, 근구라고 그래가지고 근육이 약간 튀어나왔어요. 이렇게 가다 보면 여기 걸리죠. 여기도 마찬가지로 걸립니다. 걸리는 압을 이용해서 이렇게 소지를 갖다 안쪽으로 이렇게 모아준다. 그러니까 이제 바깥쪽으로 이제 휘게 되는 거죠. 이쪽으로 할 때는 이제 안쪽으로 휘게 됩니다. 그러니까 바깥쪽으로 이제 외번, 내번이 되는 거죠. 외번, 내번 시키는 근육도 다릅니다. 그러니까 마음속으로 상상을 하면서 여기서 압을 줄 때는 안쪽으로 밀 때는 외번, 바깥쪽으로 마음쪽으로 상상하면서 할 때는 외번. 네, 그냥 이게 기계적으로 똑같이 하는 게 아니라 약간 유동을 이쪽 방향으로 밀면서 하시든가 이쪽 방향으로 밀면서 하시게 되면 요 디테일한 근육들이 더 섬세하게 이완이 된다는 뜻이에요. 어떻게 보면은 그냥 하는 것 같지만 생각을 갖고 하는 거하고 에, 그냥 단순하게 이렇게 기계적으로 하는 거하고 좀 다릅니다. 에, 손목이 생각보다 굉장히 시원한 게 여기에 관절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 관절 운동이 되면 혈액순환이 빨라지기 때문에 손이 붓거나 예를 들어서 저리거나 뭐 이러한 현, 현상들은 가볍게 이렇게 금방 요거 몇, 몇 번만 해도 이완시킬 수가 있어요. 자, 저는 이제 이렇게 없이도 이렇게 잡고도 할 수 있지만 등치가 크신 분도 있고 그래요. 그런 경우에 따라서 이렇게 락을 채워놓고 하시든가 아니면 그냥 하시든가 그거는 여러분들이 선택하시면 됩니다. 다시 반대로 합니다. 반대로 했을 때 예, 마찬가지로 이제 제가 이제 동작을 이제 뒤쪽으로 가야 되고, 예, 손등, 손등을 고정을 시키세요. 그 다음에 전완을 당깁니다. 이렇게. 음. 그럼 이제 여기 수근거리, 수근거리 스트레칭이 되고요.
자, 밑으로 내려와서 지골을 고정하면 중수골이 스트레칭이 되고요. 그 다음에 마디마디 슬라이딩을 하게 되면 지골간 관절이 이제 스트레칭이 됩니다. 약간 이렇게 들어주시게 되면, 예, 이 자체가 스트레칭이에요. 어깨 힘을 이용해서 직하방으로 압을 주고요. 전완은 약간 들어줍니다. 들어주는 예, 힘이 약하다, 등치가 크신 분이 왔어요. 마찬가지로 락을 채우시고 그냥 이 손목을 이렇게 손목서부터 지골 방향으로 압을 주시면 돼요. 이때도 마찬가지로 손을 네 번, 외 번, 네 번이 될 수 있게 압을 줄 때 각을 잘 설정, 설정을 해주시면 조금 더 리드미컬한 맛이 느낄 수 있습니다. 자, 위쪽으로 와서 예, 모지 근구하고 소지 근구 사이에 손가락을 넣어서 이렇게 벌리게 되면 횡수근 인대가 늘어나요. 그쵸? 예. 이런 식의 마사지는 이제 평소에 많이 하셨는데 마음속으로 가운데로 하면 횡수근 인대, 요쪽 척골 쪽, 예, 여기 그, 그 이쪽으로 하게 되면 이제 장수근 인대라 그래서 마음속으로 상상을 하시면 됩니다. 가이온 터널, 여기는 예, 저기 수근 터널, 수근 터널, 가이온 터널. 예, 그래서 마음속으로 상상을 하시면 되고요. 이렇게 하게 되면 이제 이게 인대가 늘어나는데, 에, 이렇게 하지 않아도 이렇게 놓고 그냥 전완으로 해도 당연히 늘어납니다. 예, 편하실 대로 선택해서 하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손목을 잡고 전완 쪽으로 당기게 되면 역시 마찬가지로 스트레칭이 일어나죠. 자, 안쪽과 가운데, 바깥쪽. 자, 어떤 분들이 뭐 이렇게 전완을 많이 쓰는 테크닉이 많아요 라고 질문이 했는데, 전완을 안 쓰고 손을 쓰면 시술자만 고생입니다. 시술자가 더 많이 피곤하죠. 예, 그래서 나중에 이게 오랫동안 하시려면 시술자의 손가락도 보호를 해야 됩니다. 불편하게 관절을 많이 쓸 필요가 없어요. 관절을 안 쓰는 게 좋습니다. 이럴 때 전완을, 전완으로 충분히 압을 줄 수 있고, 관절은 피술자 관절을 쓰세요. 이렇게 돌려가면서. 예. 그러면 피술자는 어차피 관절 운동을 해야 되기 때문에 좋고, 시술자는 본인의 관절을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단순하게 압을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좋습니다. 예, 그냥 그 시술자의 관절을 너무 많이 사용하게 되면 이것도 근육 운동이 많이 일어나서 피곤함도 많이 느끼지만 결국은 관절에 부하가 생겨가지고 나중에 관절염이 올 수가 있어요. 그 마사지사들이 가질 수 있는 직업병 중에 하나가 바로 관절염입니다.